저희 딸 은지가 크로와상 빵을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서 와플 팬에 이렇게 구웠습니다. 덮으세요. 빵 냄새 죽여줍니다. 죽여줘. 빵집 앞을 지나갈 때 나는 냄새하고 완전 똑같아요. 벌써 냄새로도 막 기분이 해롱해롱해요. 빵 냄새에 취해가지고. 아, 진짜. 이건 무슨 크림이야?
크림치즈.
크림치즈를 또 이렇게 얹어서 먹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크림치즈 발라 먹는 것보다 나뚜루 아이스크림 발라 먹는 게 훨씬 맛있네요. 자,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아주 잘 구워졌습니다. 이 빵 자체에 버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불팬에도 식용유를 따로 안 발라도 된답니다. 아, 양이 솔찬합니다. 엄청 엄청 맛있어요. 8분 돌렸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부풀어 올랐습니다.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불러서 나가 떨어질 것 같아요. 엄청 커요. 그래서 이렇게 크로와상을 아까 봤죠? 날거. 그거 4개 들어있는 거 2봉지, 8개하고 이거 하나하고 해서 6,000원 줬대요. 대박이지 않습니까? 마켓컬리에서 샀답니다. 와우, 대박, 대박. 싸죠. 먹어볼까? 응. 자, 이제 잘라봤거든요. 잘랐는데 이렇게 안에도 꽉 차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또 나뚜루 아이스크림을 발라 먹으니까 어우, 생크림 발라 먹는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바삭한 빵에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을 발라 먹으니까 아주 궁합이 잘 맞아요. 이렇게 큰 거 4개가 한 봉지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2봉지를 샀습니다. 유통기한이 2021년 11월 6일입니다.